나의 이름은 호놀룰루 조로. 부하들이 다 이상하게 변해버렸다. 핫토리 한조 카타나의 후계자답게 장렬하게 싸우다 전사하리. 냉장고에 남은 것은 이 파 하나뿐. 이것으로 충분됐어. 사나이답게 문을 나설 때다. 아, 잠깐 파밍 안 했네. 긴장 완화제라니. 사나이는 긴장 따위 하지 않지만 챙겨야지. 오, 가방. 어씨, 폼이 안 나네. 사나이가 무슨 가방이란 말인가. 나는 매지 않는다. 일단 챙겨. 사나이에게 책 따위, 매뉴얼은 챙겨야지. 그럼 죽음의 길로 떠나볼까? 자고로 사나이는 당당해야 하는 법. 허리를 곧게 펴자. 저것이 영면하지 못한 나의 부하들과 같은 존재들. 야! 야! 오너라. 썰리면 죽는 건 인간과 똑같다. 야! 야! 모조리 죽이며 기가마트까지 간다. 오늘 세일한다고! 좀하, 안녕하세요. 포리널입니다. 오랜만에 찾아와가지고 병신같은 컨셉으로 시작해봤네요. 일단 이 영상도 테스트 영상입니다. 유저분들의 도움으로 로그 기록을 살펴보다가 킹스머스 맵 모드에서 에러가 난다는 걸 알고 삭제 후에 새롭게 해보는 거예요. 진짜 몇 번을 깔아다 지웠다는지 모르겠습니다. 눈물이 다 나네. 킹스머스 맵 모드는 멀티플레이어? 이런 에러가 쭉 뜨면서 12일 이후에는 게임이 멈춰버리거든요. 그래서 맵 모드를 지우고 혹시 다른 모드들은 이상이 없는지 충돌 테스트를 할 겸 컨셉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제발 이 녀석은 12일을 무사히 넘겼으면 좋겠네요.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일단 하이드로크래프트는 뺐고요. 현재 쓰고 있는 모드들은 이렇습니다. 시작할 때 에러박스 1 뜨는 거 외에는 다 잘 작동하는 것 같네요. 지금 이 야쿠자 같은 모습은 유저분께서 만들어주신 body skin mod를 사용해서 상의 탈의하고 치마만 두른 모습입니다. 이 피부색의 캐릭터의 가슴털을 체크하면 이렇게 문신처럼 보이니까요. 한번 사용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더보기라는 링크에도 쓰니까 사용하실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. 추천합니다. mod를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무기는 브리타의 핫도리 한조 카타나인데요. 장검률 레벨이 낮은데도 내구성이 상당히 좋네요. 카타나 대전 부러질 때까지 컨셉으로 돌아다녀보자 했는데 살 수 있을 것인가? <laughs> 이게 멀티히트이 안 돼서 너무 힘듭니다. 일단 일격 필살이긴 한데 때리고 도망치고 때리고 도망치고 해야 돼요. 으아 oh my god. 야. 오이구 오이구.
이게 일격필살이고 reach도 정말 긴데 multi-hit이 안되는 게 살짝 아쉽네요. 암튼 컨셉질로 웨스트 포인트에서 시작했고요. 살아남는다면 기가마트에서 뵙겠습니다. 사나이는 문신을 가리지 않지만 귀는 시려우니까. 일단 컨셉이라 미친척하고 은신을 안하고 걸어다니고 있는데 이게 걷는 건 빠른데 이제 어그로가 너무 끌리네요. 그래도 뭐 체력은 안 달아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니 근데 카타나 휘두르면 체력이 거의 안 다네요. 뭐야 이거. 기본적으로 좀비들은 한 방 내지는 두 방입니다. 상당히 상당하죠. 오우. 이게 또 뭐랄까 잡는 맛이 있네요. 원래 카타나는 진짜 극악의 드랍률을 자랑하는데요. 이거 브리타 거는 총포상이나 이제 경찰서에 가끔 나오니까 그때 한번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와, 그래도 아무리 이게 컨셉이라고 해도 좀 상의 탈의하고 이렇게 다니는 것 괜찮을까 모르겠네요. 도끼랑 달리기는 뭐 소박한 특성인 것 같고 장검류도 곧 1레벨이 될 것 같네요. 처음으로 거대 무리와 마주쳤습니다. 앞뒤로 샌드위치 조심해야겠는데요. 이거는 제압할 수 있을까? 일단 긴장 무들부터 없애고. 그리고 왠지 뒤로 이제 좀 주춤주춤하는 모션이 좀 더 강조된 것 같은 느낌이죠? 나만 그런가? 저 정도 무리는 진짜 무리인 것 같으니까 일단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냅다 뛰어서 저기 마트 근처까지 가야겠네요. 와, 이건 너무 많다. 달려 달려. 어이 뭐야. 뭐 이 정도는 좀 정리하고 갈 수 있겠죠? One shot one kill. 그렇지. 이렇게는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잡아볼까? 야, 때리고 도망가고, 때리고 도망가고, 때리고 도망가고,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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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 안돼 안돼. <laughs> 아, 렙업 렙업. 장검 스킬 레벨업 했습니다. 아, 이 컨셉질일 뿐인데 이렇게 진지해지냐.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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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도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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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숲을 쪽으로 향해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네는 또 내가 잡을 수 있다. 오케이, 한 방. 안돼 안돼. 아, 헛방. 아, 멀티히트 멀티히트.
와, 한도 끝도 없네. 안되겠다. 아이, 헛방만 아니면. 아, 안돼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으, 안돼, 안돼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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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으아! <laughs> 으. 긴장을 하잖아 먹고. 저걸 잡는 건 무리인 것 같습니다. 냅다 도망가도록 할게요. 지금 이 정도까지 왔네요. 오, 거의 다 왔다. 그래도 계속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갈라감 나오냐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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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으아 으아 으아. 어이, 뭐야. 내 귀마개. 으아, 씨. 야, 귀마개가 날 살렸다. 씨. <laughs> 도망가자, 도망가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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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 길로는 무리고 담장을 넘어보자. 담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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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장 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것도 없겠지? 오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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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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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놀래키지마, 놀래키지마. 다행히 숲을 쪽으로 가로질러서 거의 다 왔죠? 여기는 바로 총포상하고 그 주점 사이입니다. 왜 이렇게 많어? 으아, 야, 야, 으. 야! 오, 오, 이야, 이씨. 아, 한 방 때리고 도망가기 힘드네요, 이게. 으치, 으치. 오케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지금 지친 분들 때문에 원샷이 잘 안 나오네요. 둘, 셋. 아이고, 셋이 안 되네. 셋. 세 방쯤에 죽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이야. 오케이. 마무리. 야, 이씨. 치마 입은 남자 보면 도망가라고. 야! 그래도 얘네들만 정리하면 이제 끝난 것 같죠? 다행히도 아직은 좀비가 별로 없습니다. 이게 생존 1일차라 그런지 한가하네요. 좀 쉬었다가 밑에 쪽도 마무리하게 정리도 일단 주점 근처 정리하고 이쪽에서 한번 거점을 가볍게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를 진작에 옆에 찰걸. 이게 훨씬 멋있네. 진짜 이제는 무사 같다, 무사. 핫도리 안 줘! 오, 책가방, 책가방. 아, 맞다. 나 가방 있지. 아씨. <laughs> 아, 이놈의 컨셉질이 뭔지 진짜. 아씨. 오, 뭐야, 뭐야. 자판기, 자판기. 띵동. 띵동.
<laughs> 귀마개가 없으니까 이 뭐야 이거. 이거라도 쓰겠습니다. <laughs> 나름 잘 어울리네요. 치마에는 역시 안전모죠. 원래 구독자님이 댓글로 이제 근거리 포인트도 알려주셨는데 그거는 좀 성격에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냥 키지 않았습니다. 역시 저는 뭐 헛방이 매력이 아닐까요? 오늘은 1일차 주점 점령까지 나왔고요. 제발 부디 12일 이후까지 살아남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그럼 다음 화에 볼게요. 포리너리였습니다.